연예계의 대표 잉꼬 부부로 알려졌던 배우 전노민, 김보연 씨가 파경을 맞아 주위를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머니투데이 전형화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김보연, 전노민 부부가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팬들이 충격에 빠졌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두 사람은 한 달 전 서로 이혼에 합의를 하고 이 주 전 가정법원에 서류를 제출한 상태입니다.
네.
아, 협의이혼을 할 경우 법원에서 숙려기간을 두는데요. 다시 생각해볼 시간을 가지라는 것이죠. 하지만 두 사람은 이혼을 굳게 결심을 했기에 되돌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현재 집을 따로 사, 그 마련해서 별거에 들어갔기에 이혼 수순을 아, 밟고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두 사람은 연예계를 대표하는 잉꼬 부부였는데요. 그래서인지 이번 소식이 더 놀라운 것 같습니다.
예, 두 사람은 이천삼 년 엠비씨 아침 드라마 성녀와 마녀에 출연하며 인연을 맺은 다음 아홉 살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다음해 유월 아, 결혼에 골인을 했습니다. 그 뒤 각종 행사에 같이 모습을 드러내고 아침 방송, 예능 프로그램 등에 함께 출연하면서 애정을 과시했는데요.
네.
아, 저도 사석에서 이들을 만난 적이 있는데 애정이 상당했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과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 좀 다를 텐데요.
그렇죠.
아, 김보연이 남편이 연하지만 배려하고 높이 세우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요. 아, 그렇게 이번 이혼 소식이 특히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안타까움을 좀 넘어서요. 일부 팬들은 그렇다면 그동안의 모습이 가식이 아니었느냐 이런 질타를 내놓고 있거든요.
예, 그도 그럴 것이 최근에 한 아침 프로그램에서 이제 김보연 씨가 집을 공개하면서 그 행복한 모습을 연출했기 때문인데요.
예.
아, 비록 전노민은 등장하지 않았지만 남편이 없어서 외롭다는 식으로 포장을 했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가면부부가 아니었냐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연예인이라 행복한 척 가식을 떠는 게 아니었냐는 것이죠. 뭐 일정 부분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꼭 그렇게 볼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 두 사람을 잘 아는 분들은 비록 파경에 이르렀지만 두 사람이 서로에게 어떻게 했는지, 특히 김보연이 전노민에게 어떻게 했는지를 알기에 가면부부란 말은 하지 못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 다만 어떤 부부든 끝이 좋은 부부는 없겠죠. 그럴 즈음에 김보민이 방송에 출연해서 말이 나온 건데요. 통상 아침 방송에 집을 공개할 때는 몇 가지 옵션이 붙습니다. 인테리어나 가구 협찬 등이 뒤따르죠. 아, 김보민도 생활이나, 생활인이라는 점을 생각을 하면 오히려 행복한 척 연기를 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지금 자료 화면을 봐도요. 참 두 분이 행복해 보이고 이렇게 잉꼬 부부다워 보이는데 이렇게 이혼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된 배경이 무엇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거든요.
네. 예, 부부가 이혼을 할 때는 뭐 부부만이 아는 속사정이 있겠죠.
예.
뭐 들리는 얘기로는 전노민 씨가 이제 사업 문제가 크게 작용했다고 하는데요.
네.
아, 전노민은 지난 이천팔 년 에스비에스 주말국 가문의 영광에 출연할 즈음에 드라마 제목과 같은 상호의 막걸리 사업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아, 그러나 사업 부진에 따른 채무 관계로 인해 부부 사이에 갈등이 생기기 시작을 했고 결국 양측이 서로를 배려해 부부관계를 정리하기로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예, 사실 또 일각에서는요, 두 사람의 이혼 배경을 놓고 다른 추측을 제기하고 있어요.
네, 일부 네티즌들은 사업을 위해 위장 이혼을 하는 게 아니냐라는 추측을 하면서 글을 이곳저곳에 남기고 있는데요.
예.
아, 글쎄요, 일반인도 아니고 연예인이 이혼을 하면 어차피 세상에 다 알려질 텐데 위장 이혼을 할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아, 거기다가 둘 다 재혼이고 자녀들 생각도 했을 텐데 아, 그런 결정을 쉽게 할 수 있었을까 이런 의문도 들고요. 그동안 몇몇 연예인들이 이혼을 했을 때는 특히 남편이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위장 이혼이다라는 설이 흘러나오긴 했는데요. 그 뒤에 벌어진 소송전을 보면 그런 말이 얼마나 터무니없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아, 두 사람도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혼을 했지 위장 이혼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예.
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런 것도 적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통상 부부 이름을 대면 아, 남편부터 나오기 마련인데요. 뭐 전노민 김보연 부부라고 말이죠. 그런데 두 사람은 아, 대체로 김보연 전노민 부부라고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배우로서 나이도 그렇고 주변에서 대하는 것도 차이가 아무래도 부인 쪽이 조금 더 위상이 높았죠. 아, 균열은 아무래도 미세하게 나다가 어느 순간 갈라지는 법이니까 이런 이유들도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예, 그런가 하면 또 김보연 씨가 이혼에 대해서 안타까운 심경을 드러냈다고요?
예, 김보연은 현재 엠비씨 아침 드라마 위험한 여자와 또 신들의 만찬에 출연 중인데요. 오월엔 케이비에스 이티비 그 드라마죠. 각시탈에도 출연을 하고요. 이렇게 바쁘게 출연을 하는 게 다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 김보연은 위험한 여자 촬영을 하던 중 일부 매체와 만나 하필 오늘 촬영장에서도 우는 장면만 찍어서 아, 이래저래 기운이 빠진다라고 심경을 털어놨습니다. 아, 김보연은 현재 매니저가 없어서 그 일 봐주는 사람만 있다 보니까 또 더군다나 촬영을 하고 있기에 노출이 불가피한 상태고요.
네.
아, 전노민은 소속사를 통해서 다 자기 탓이라고 안타까움을 전했습니다.
예, 전노민 씨 향후 활동 계획은 어떻게 전해지고 있습니까?
예, 사월 말부터 종편 제이티비씨에서 방송되는 러브 어게인에 출연하는데요. 공교롭게도 백수 남편으로 아내를 의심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아이러니한 것은 상대 역이 김지수인데요. 마침 전노민 이혼 소식이 알려진 날 김지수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열여섯 살 연하와 교제 중이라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뭐 신기한 인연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예, 팔 년여의 결혼 생활 동안 워낙 행복한 모습으로 주위에 부러움을 샀던 전노민, 김보연 씨였기 때문에 지금의 파경 소식이 더 큰 안타까움이 되고 있는데요. 원만한 해결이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입니다. 지금까지 머니투데이 전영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